비트코인 1분 시황 시작. 며칠 전에 비트코인 반등은 최대 113K까지 가능하다고 했었지. 결국 113K 부근을 찍고 폭락이 나오게 되었는데 이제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얘기해볼게. 저항이 나온 곳은 일봉 32EMA와 121선이 동시에 겹친 강저항 구간이었고, 현재 지지받고 있는 구간은 일봉 202EMA야. 둘 다 비슷하게 강한 지지저항 역할을 해주고 있으므로 당장 두 구간을 벗어나긴 어렵다고 생각해. 따라서 며칠간은 두 이평선 구간 사이에서 횡보를 할 거라고 생각해. 그리고 횡보 이후에는 차트상 하방 압력이 훨씬 강한 상태라고 보고 있기에 아래로 돌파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 따라서 111K에서 113K 사이는 손익비 숏 구간이 될 거야. 최근에 파동 타점을 잡아주는 보조지표를 직접 만들었는데 초록 동그라미가 롱 타점, 빨간 동그라미가 숏 타점이라고 보면 돼. 이번 주 일요일까지 무료 공유 이벤트 중이니 화면에 보이는 지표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면 영상 하단 관련 동영상을 클릭해줘. 오늘 영상에서 혹시 이해가 안 되는 게 있거나 다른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줘. 1분 시황 마음에 들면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만들 수 있게 구독, 좋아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하루 2번 타점 받아보고 싶으시거나 1대1 코인 상담과 실시간 도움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